여러분 안녕하세요, 블랙입니다. 요즘 미국에서 no buy challenge가 유행하고 있다고 합니다. 실은 유행한 지는 조금 지났는데요. 작년 말부터 시작된 이 챌린지는 현재 미국 전역으로 퍼지고 있습니다. 한마디로 사지 않겠다는 것입니다. 한국어로 따지면 아나바다 운동? 이런 느낌이네요. 음, 너무 멀리 간 것 같기도 한데 요즘에 한국에도 거지방 챌린지, 무지출 챌린지 이런 것들이 있습니다. 미국이든 한국이든 고금리와 고물가로 상황이 어려우니 지출을 줄이겠다는 것입니다. 이렇게 지출을 줄이게 되면 개인 입장에서는 나쁘지 않죠. 그렇지만 소비가 줄어들면 내수가 위축되면서 전체적으로 경기 자체가 안 좋아지게 됩니다. 소비와 관련된 가장 대표적인 경제지표가 바로 소매 판매의 전월 대비 증감률인데요. 인플레이션이 심했었던 이천이십이 년에 소매 판매가 지속적으로 마이너스를 기록하면서 역성장을 했었는데요. 가장 최근에 발표된 일월달 소매 판매가 전월 대비 일 퍼센트 가까이 감소하면서 그러할 기미를 살짝 보여주고 있습니다. 올해에 미국에서 no buy challenge를 하고 있다고 하니 당장 소비가 개선되기에는 어려울 것으로 보입니다. 그리고 소비 위축은 다른 쪽으로도 확산되고 있습니다. 바로 미국의 주택시장입니다. 최근에 발표된 주택 관련 지표들을 점검해 보겠습니다. 제가 부동산 관련 지수를 볼 때 케이스 쉴러 주택가격 지수를 가장 많이 보는데요. 주택가격 지수 역시 소매 판매와 비슷한 모습을 보여주고 있습니다. 인플레이션으로 힘들었었던 이천이십이 년에 주택가격 지수가 하락했었고요. 최근에는 작년 칠월 달을 기점으로 지속적으로 하락하고 있습니다. 케이스 쉴러 주택가격 지수뿐만 아니라 신규 주택 판매, 기존 주택 판매, 이러한 주택 관련 경제지표가 일제히 둔화되는 모습을 보여주고 있는데요. 그런데 작년 칠월 달이면 파월형이 빅 컷 금리 인하를 할 그 시기 아닌가요? 찾아보니 작년 구월 달인데요. 그때 당시 파월은 물가가 높았음에도 불구하고 경기를 살리기 위해 기준금리를 한 번에 오십 비피 인하하는 빅 컷 금리 인하를 단행했었는데요. 몇몇 사람들은 미국 경제가 좋은데 왜 기준금리를 한 번에 이렇게나 많이 내리냐 이런 비난을 했었는데, 그런데 파월은 다 이유가 있었나 봅니다. 그때 내리지 않았었다면 미국 경제는 지금보다 더 안 좋아졌을 거라 봅니다. 그리고 프레디맥 심각 연체율이라는 경제지표가 있는데요. 가장 심했던 게 이천십일 년 때였었는데 이것보다 지금의 연체율이 더 높아졌다는 것입니다. 이게 뭐냐면 프레디맥이 발표하는 것인데 삼 개월 이상 대출 상환이 지연되었거나 차압 절차에 들어간 대출 비율을 의미합니다. 이 수치는 주택시장의 건전성과 소비자 신용 상태를 가늠하는 선행 지표로 사용되고 있고 최근에 꾸준한 상승세를 보여주고 있습니다. 아무래도 요즘 미국의 내수부터 무너졌기 때문에 이러한 기세가 주택시장으로도 확산되고 있다는 생각이 듭니다. 이렇게 경제가 어려울 때에는 우리는 파월을 항상 쳐다보곤 합니다. 파월은 지금 이런 식으로 우리에게 썩소를 날리고 있지 않을까요? 너네들 형만 바라보고 있지? 내가 선물 하나 줄까? 이런 식으로 씩 웃고 있지 않을까요? 현재 경제 상황이 어려운 것은 사실입니다. 그런데 그렇다고 증시가 무한대로 하락하지 않습니다. 현재 경제 상황이 연준에 의해서 컨트롤이 가능하냐? 그게 중요하다고 봅니다. 선물 시장에 따르면 연준은 연내 기준금리를 세 번 정도 인하할 것이라고 베팅하는 중입니다. 이게 한 달 전에만 해도 연내 한 번 금리 인하에 다들 베팅했었는데요. 최근 한 달 사이에 그만큼 경제가 안 좋아졌고 그래서 사람들이 금리 인하를 더더욱 원하고 있고 파월만 바라보고 있다고 보시면 됩니다. 시장에서 당장 유월 달부터 금리 인하를 다시 시작할 것이라고 베팅을 하는 중인데요. 그리고 추가적으로 구월 달에 십이월 달에 추가 금리 인하를 하면서 연내 세 차례 금리 인하를 달성할 것이라고 전망을 하고 있습니다. 그런데 현재 물가가 높지 않나요? 물가가 높은 상황에서 금리를 더 올려버리면 물가 잡는 것은 물 건너 간 게 아닐까요? 연준도 이 부분은 약간은 쫄릴 것으로 보입니다. 지금 물가가 아슬아슬하게 높은 수치인데 여기에서 기준금리를 더 내려버리면 물가가 반대로 위쪽으로 튀어 올라갈 수도 있기 때문입니다. 그래서 제가 최근 오 년간 미국의 소비자 물가 지수를 보여드리면서 여러분께 현재 물가 상황과 앞으로 어떻게 될지를 이야기해 드리겠습니다. 파월이 작년에 한 번에 오십 비피 빅 cut 금리 인하를 했었고 그 이후 추가적으로 두 번 정도 금리 인하를 더 하면서 토탈 금리를 약 일 퍼센트 내렸는데요. 그때가 언제였냐면 연준에서 목표로 하는 이 퍼센트까지 물가가 내려오지는 않았지만 그래도 그나마 물가가 고점을 찍고 이렇게 쭉 내려왔었다고 말할 수 있었던 시기였었죠. 그러니까 결과론적으로 따지면 나름 물가가 진정될 때 연준에서 기준금리를 인하하면서 경기를 부양시켰다 이렇게 볼 수 있습니다. 그런데 일반적으로 경제가 안 좋으면 수요 감소로 인하여 물가가 내려옵니다. 그러니까 그때 당시 경제도 안 좋고 물가 상승률도 둔화되었고 그래서 기준금리를 내렸다. 이런 삼박자가 딱딱 들어맞았다. 이렇게 볼 수가 있습니다. 그럼 지금은 어떠할까요? 요즘 트럼프는 관세를 부과 중이고 미국의 내수는 이와 함께 꺾이고 있는데요. 그렇지만 물가가 오히려 계속 오르고 있네요. 그런데 지금처럼 경제가 좋지 않으면 물가 상승률이 다시 둔화되지 않을까요? 현재 미국의 소비자 물가지수가 삼 퍼센트에서 움직이고 있습니다. 그럼 삼월 달에 발표되는 이월 달 물가가 조금은 내려가지 않을까요? 그래서 제가 미국의 실시간 소비자 물가지수를 체크해봤습니다. 인플레이션 Nowcasting이라는 곳이 있는데요. 지표 이름에 now라는 말이 있죠. 지금이라는 말입니다. 실시간으로 미국의 소비자 물가지수를 체크하여 발표를 해주는 곳입니다. 클리버랜드 연준은행에서 조사한 결과니 나름 신뢰도가 있는 편입니다. 자자, 이곳에서 말하기를 이번에 발표되는 삼월 달에 발표되는 이월의 소비자 물가지수는 이 점 팔 퍼센트로서 최근 삼 점 영 퍼센트 대비 둔화가 될 것이라고 합니다. 참고로 인플레이션 Nowcasting은 실제보다 조금 높게 나오는 편이에요. 그렇다면 이번에 발표된 소비자 물가지수는 이 점 팔 퍼센트 혹은 이 점 칠 퍼센트까지도 기대해 볼 수 있다는 것입니다. 아무래도 경제가 어렵다고 하니 물가가 내려오는 게 아닐까요? 그래서 선물 시장에서도 지금 당장 금리를 내려줬으면 좋겠지만 이런 식으로 물가가 조금 더 둔화된 이후에 유월쯤 가서 금리를 내리면 딱 좋겠다, 이런 생각을 하는 것 같습니다. 현재 경제 지표의 둔화가 나오는 것도 사실이지만 뭐 시장에서는 지금 당장 제로 금리로 내려야 할 정도다, 이렇게는 인식하지 않고 있어요. 항상 중요한 것은 어떤 악재가 있을 때 이것을 조절 가능하냐, 이게 중요합니다. 과거 십 년 동안 미국 증시 차트를 보면서 설명을 드리겠습니다. 이것은 미국의 에스앤피 오백 지수 차트인데요. 요즘 사람들이 많이 비교하는 게 이천십팔 년 하반기 때입니다. 이때는 금리 인상 시기였습니다. 그래서 파월이 기준금리를 계속 올리자 사람들이 으악 하면서 증시가 아마 고점 대비 이십 퍼센트 정도 하락했었던 기억이 납니다. 이때는 파월의 금리 인상이 문제였기 때문에 파월이 금리 인상을 그만하겠다는 말을 해주자 증시는 바로 V자로 반등하는 모습이 나왔습니다. 그 다음 많이 하는 이천이십 년 코로나 위기 때가 있죠. 이때는 실은 보건 위기였기 때문에 연준에서 금리를 내린다고 해서 바로바로 증시가 반등해주진 않았고요. 양적 완화에 질적 완화까지 종합 선물 세트를 뿌려주자 시장이 V자 반등을 보여주면서 위기가 마무리됐었던 시기였습니다. 마지막으로 인플레이션 위기죠. 이때 연준은 물가를 잡기 위해 기준금리를 오 점 오 퍼센트까지 올렸습니다. 그리고 나서 그 이후 증시 반등은 이천이십삼 년부터 나왔는데요. 실은 이때 기준금리를 내리지 않았죠. 금리 인하라는 행동은 영상 초반에 보여드렸듯 이천이십사 년 구월 달에 했습니다. 그렇지만 증시는 파월이 앞으로 기준금리 인상을 하지 않겠다, 고금리를 단순히 오랫동안 유지하겠다, 이런 말과 함께 증시가 바로 반등하는 모습이 나왔습니다. 금리 인상을 멈췄다는 이유로 시장이 환호했습니다. 물론 바이든의 재정지출 확대 역시 한몫했다고 보고요. 이번에도 마찬가지죠. 기준금리를 유월 달에 추가적으로 인하할지라도 시장은 그때까지 기다리지 않고 파월의 말에 더더욱 집중할 것이라고 봅니다. 지금 당장 이번 주 금요일에 고용보고서가 발표됩니다. 그리고 나서 파월의 연설도 있습니다. 우리는 파월이 현재 시장에 대해서 어떠한 생각을 지니고 있는지 이것을 확인할 필요가 있어 보입니다. 물론 시장은 그 전부터 김칫국을 마시면서 반등해줄 가능성도 어느 정도 있다고 보고요. 그럼 오늘 영상 여기서 마치겠습니다. 제 영상이 마음에 드셨다면 구독, 좋아요, 알림 설정까지 부탁드리겠습니다. 감사합니다.